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일 장, 아, 이 장, 마태, 마가, 누가복음인데요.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로 십사 절 말씀까지만 보도록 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로 십사 절. 우리 한 절씩 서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누가복음 이 장, 아직 못 찾으신 분들이 계셔서 신약성경입니다. 이 장 팔 절로 십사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주의 사자가 나타나서 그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뭉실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궁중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이니라.
자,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 어, 누여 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 하더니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와 함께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같이 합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잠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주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심령 가운데 좌정하여 주시고 감화와 감동을 더하여 주시고 그 성탄에 오늘 그 빛 되신 주님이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의 이 시간 심령 가운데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우리 오른손 들고 인사하도록 합니다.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시다. 예. 여러분, 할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그 감사가 오늘 바로 여러분들에게 간증이 되어지는 축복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무슨 날이라 그랬어요? 성탄절, 성탄절. 우리 한글로는 성탄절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여러분 영어로는 이 성탄절이 뭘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예, 예, 예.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라고 그러죠. 호주에서는 이거를 예, 해피 크리스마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남미 쪽으로 가면 이 성탄절을 뭐라 그러냐? 볼리비아, 칠레, 콜롬비아, 쿠바, 도미니카 뭐 이런 남미 쪽에 있는 나라들은 오늘 이 성탄절을 뭐라 그러는가 하면 Feliz Navidad. 예. 혹시 그런 노래 들어보셨어요? Feliz Navidad. 예, 이게 성탄절이 성탄절.
예, 그리고 이 유럽에 가가지고는 오늘 프랑스, 또 캐나다, 그리고 밑에 있는 북아프리카 이쪽에서는 프랑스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어, 이 성탄절을 이야기하는데 뭐라고 하는가 하면 바로 노엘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노엘. Joyeux Noël. 예, 이게 바로 무슨 뜻이에요? 성탄절, 성탄절. 그래서 프랑스어로 불어로 노엘 하면 무슨 날이라고요? 성탄절. 우리가 찬송할 때 노엘, 노엘. 이게 성탄, 주님 오신 것을 기뻐합니다 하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중국에서는 뭐라 그럴까요? 중국. 예, 우리 중국 성민 형제, 중국에서는 뭐라 그래요?
圣诞快乐，
예? 예, 성탄 快乐.
快乐，
예, 제 발음이 성조 때문에 잘 모르는데 한글로 하면 성탄 快乐. 근데 예, 원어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향연자매 시작.
圣诞快乐。
예, 이게 <laughs> 예, 성탄 快乐. 이게 이게 예, 성탄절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여러분 세계에서 이 성탄절을 여러 가지 언어로서 이렇게 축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요, 성탄절이 없는 나라도 있어요. 성탄절이 없는 나라. 예, 대표적으로는 동남아시아의 불교 국가인 라오스에서는 성탄절 자체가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사실은 이날은 이 휴일, 공휴일로 해가지고 지키는데 이 공휴일로 지키지 않는 이런 나라들도 굉장히 많아요. 대표적인 나라가 어딘가 하면 바로 북한은 성탄절을 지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김일성의 아내였던 오늘 김정숙 여사의 생일이 십이월 이십사일이에요. 그래서 성탄절을 지키지 아니하고 십이월 이십사일 김정숙 여사의 오늘 생일을 오늘 축하하는 날을 지킵니다. 근데 사실은 김정숙 이 그, 아, 여사는 사실은 원래는 권사님이셨어요. 예, 믿음이 좋으신 분이었습니다. 그의 아들이 김일성이 사실은 어머니의 이 말씀과 이 기도에 이끌렸지만 오늘 한 사상에 오늘 이끌리죠. 그게 사회주의 유물론과 칼 막스의 이론에 빠져가지고 이 대한민국을 사회주의로 만들어야 된다, 평등한 나라를 만들어야 된다, 뭐 이런 일들을 했습니다. 물론 여러분 동남아시아 일본도 성탄절이 공휴일이 아닙니다. 라오스 혹은 또 중국, 대만, 미얀마, 부탄, 몽골 전체 이런 나라들은 휴일로 지키지 않아요. 특별히 사우디아라비아에서는요, 이 성탄절을 기념일로 지키잖아요. 성탄절 때 나와서 오늘 우리 태민이가 오늘 찬송하고 여러분들이 나와서 찬송하고 학생들이 나와가지고 구원열차 이거 하면은요, 어떻게 되는가 하면 오늘 감옥에 가게 되어져요. 벌금이 아니라 감옥을 갈 수밖에 없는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 성탄절은 어느 사람들에게는 불편하지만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이 성탄은 오늘 바로 우리가 찬송하는 이유, 오늘 바로 이렇게 하는 이유는 오늘 바로 우리에게는 이것이 소망이고 이것이 구원이기 때문에 그래요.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우리는 성탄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탄절이라는 것은 영어로는 크리스마스라고 하는데, 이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이유는 원래 이제 예전에는 그랬어요. 크리스도, 예, 그리스도 어, 미사, 이게 합쳐진 말이에요. 그리스도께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그날에 오늘 예배한다. 그래서 이게 합쳐진 말이 크리스마스가 되어지죠. 보통 세상에서는 크리스마스를 뭐라고 쓰는가 하면 X자 쓰고 마스라고 씁니다. 근데 이 X는 무슨 뜻인가 하면 오늘 헬라어로는 크리스토스라는 말이에요. 크리스토스. 바로 크리스토스께 예배한다. 그래서 엑스마스라고 보통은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이 이십사 일 날 크리스마스 이브 때 막 축하를 하잖아요. 여러분, 크리스마스 이브 때 왜 축하를 하는지 아세요? 옛날의 개념은요, 날짜의 개념이 오늘 바로 어떻게 되는가 하면 열두 시부터 열두 시가 아니라 이십사 시의 개념이 아니라 해 질 때부터 그 다음날 해 질 때까지가 하루의 개념이에요. 근데 예수님께서 언제 탄생, 탄생했느냐? 오늘 바로 밤에 저녁에 탄생을 했단 말이에요. 오늘 그 저녁에 탄생한 그날을 기념을 해서 오늘 바로 이십사 일 날 밤에 예수님 오신 그것을 축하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십오 일 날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십사 일 이 부 순서를 갖는 거, 그리고 이십오 일 예배를 하는 거. 근데 현대인들은 너무 바빠져가지고 이제는 예, 우리 예배 때의 모든 것들을 이십오 일 날 하게 되어지는데 크리스마스 이브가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되어진 거예요. 어쨌든 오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고 축하를 하는데 오늘 성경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의 탄생을 오늘 바로 기뻐했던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누구인가 하면 목자들이었습니다. 오늘 목자들이 밤중에 양을 지키고 있는데 오늘 천사들이 나타난 거예요. 근데 이 천사들이 나타날 때, 주의 사자가 나타날 때 그 영광의 빛이 오늘 너무너무 오늘 강렬해가지고 이 목자들이 두려워서 오늘 떨면서 그 앞에 엎드려져 있었습니다. 오늘 그런데 오늘 그 천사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바로 큰 기쁨이 오늘 바로 너희에게 임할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큰 기쁨의 소식이 너희에게 오늘 바로 임하였기 때문에, 미칠 것이기 때문에 오늘 너희에게 이것을 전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다윗의 동네에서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오늘 그것을 알려주게 되어집니다. 그러면서 오늘 바로 약속을 하는데 강보에 오늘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볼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것이 목자들 너희들에게는 표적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천사들이 오늘 찬송을 하는데 뭐라고 찬송을 했는가 하면 우리 태연이가, 아, 태민이가 우리 큰 소리로 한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극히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이 장 할렐루야. 예, 예, 예. 오늘 이 말을 누가 했느냐? 천사들이 찬송을 한 거예요. 천사들이 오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가 될 것이다. 오늘 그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천사들이 하늘로 올라가게 되어집니다. 이 소식을 들었던 목자들이 이제 오늘 찾아다니는 거예요. 누구를 찾았을까요? 마리아와 요셉을 찾았어요. 근데 마리아하고 요셉을 찾으니까 진짜로 오늘 구유에 강보에 쌓인 아기를 발견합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 누가 있었는가 하면 동방 박사들이 있었어요. 그 동방 박사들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으로 예물을 드리고, 목자들이 오늘 바로 자신들이 천사들을 만나가지고 오늘 이야기해준 거, 해준 것들을 오늘 마리아하고 요셉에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그 주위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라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그 말씀을 마음에 담아두게 되어지죠. 오늘 그렇게 하고 목자들은 오늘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목자들은 찬송을 하고 오늘 돌아가게 되어지는 것이 본문의 내용이에요. 오늘 예수님의 탄생은 찬송이 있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탄생은 천사들이 찬송했어요. 예수님의 탄생은 목자들이 찬송을 했어요. 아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들은 빛을 보고 와가지고 예수님에게 찬송하고 경배했고, 모르던 목자들이 와서 예수님의 탄생을 오늘 축하하면서 경배하면서 찬송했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여러분, 오늘 왜 오늘 바로 천사들이 그렇게 찬송을 했을까요? 왜 그렇게 목자들이 찬송을 했을까요? 오늘 성탄절에 찬송을 해야 될 이유가 오늘 바로 우리들에게도 있는 거예요. 이 성탄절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단순히 오늘 바로 이 어, 페스티벌이 되어지고 기쁨의 날이 되어지고 선물을 나누는 오늘 파티하는 그런 날이게 되어지겠지만, 오늘 우리들에게는 오늘 찬송이 되어지는 날이 되어져야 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성탄절, 오늘 바로 찬송하는 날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성탄절에 왜 찬송을 해야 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 살펴볼 때 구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죠. 다 같이 오늘 구절 말씀 시작. 주의 사자가 곁에 서고 주의 영광이 그들을 두루 비추매 크게 무서워하는지라. 아멘. 할렐루야. 예, 첫 번째로는 오늘 바로 따라서 합니다. 주의 영광이 나타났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찬송해야 될 이유는 주의 영광이 어떻게 했다고요? 나타났어요. 오늘 목자들에게 오늘 천사들이 임할 때에 주의 영광이 그들에게 두루 비쳤다라는, 주의 영광이 오늘 바로 나타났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영광이 나타날 때에 해야 될 일은 찬송하는 거예요. 찬송하는 거. 오늘 영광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영예롭고 빛나는 것을 오늘 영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영광은 어떤 것을 받았을 때, 어떤 높은 자리에 오늘 위치했을 때도 그것이 영광이 되어지지만, 오늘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 오늘 바로 이 나타나게 되어지며, 오늘 바로 두루 비춰지게 되어지며, 오늘 그 가운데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찬송하는 일이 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여러분, 이 성탄절에 주님을 찬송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감동을 가지고, 이 성탄의 기쁨을 가지고 오늘 바로 오늘 하나님 앞에 오늘 찬송하면서 이 영광이 우리 가운데도 함께하는 것이에요. 이전한 이 교회 우리 권사님 너무나도 놀랍지 않아요? 예, 권사님이 환상 가운데 하나님이 보여주신 게 있다 그러셨잖아요. 그게 바로 나타나는 것이에요. 예, 많은 사람들이 저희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아, 예, 우리 예배를 드릴 때에 환상을 본 사람들이 있어요. 예, 우리 이전 예배를 드릴 때 환상을 보고 저한테 이야기해 주신 분들이 있어요. 예, 우리 집사님도 예, 꿈을 꿨는데 우리 예, 모자이크 교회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부흥케 하시는 그 일들을 보고 고백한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실 거예요. 기대하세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했습니다. 믿음으로 나갈 때 그것이 지금은 없어요. 그런데 그 믿음을 가지고 내딛을 때에 오늘 그것은 우리들의 증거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주의 영광이 이곳에 가득해요. 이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가득합니다. 오늘 그 성탄의 기쁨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는 우리 공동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성탄절이 되어지면 세상 사람들이 더 기뻐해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를 안 믿는데, 예, 불교를 다니는데 저희 사모한테 얼마나 많은 문자가 오는, 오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이분은 예수를 안 믿고 불교로 다니시는 분인데 보는 거는 뭐냐면 문자에 메리 크리스마스 하고 그렇게 해서 막 보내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더 성탄절을 기뻐합니다. 여러분, 왜 세상 사람들이 성탄절을 기뻐하는지 아세요? 예, 이유가 있어요. 이 성탄절은요, 공휴일이 되어진 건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 사일 이승만 대통령이 법적 공휴일로 지정을 하면서 시작이 되어집니다. 당시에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기독교 인구수는 얼마인지 아세요? 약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국회도요, 오늘 기독교인들이 시작을 해서 국회 처음에 시작을 할 때에 오늘 선서할 때 기도하고 시작했던 나라가 대한민국이에요. 대한민국 국회가 원래는 기도하고 예배하면서 믿는 사람들이 했던 오늘 국회가 대한민국 국회입니다. 어쨌든 오늘 당시에는요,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이 반공에 대한 이런 일들이 있어서 당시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하면 통행금지가 있었어요. 우리 학생들 통행금지 알아요? 모르죠. 예. 우리 어, 안수 집사님이 계셨을 때는 밤이 시간이 되면 열두 시가 딱 되어지면 통행금지야. 그래가지고 밖에 나다니면 안 돼. 밖에 나다니는 사람들은 다 어디가 있어요? 경, 예, 유치장, 경찰서에 붙들려서 다 거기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 십이월 이십사일 날에는 어떤 일을 했는가 하면 통행금지가 없는 날이야.
없어요.
그러니까 연인들이 밤새도록 데이트하고 이 날에는 기쁨으로 사람들이 함께했던 것이에요. 그래서 이 날에 오늘 바로 세상 사람들, 그러니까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 날이 일 년에 한 번 있는 통행금지가 없는 날, 완전 이 날이 그러니까 기쁨의 날이죠.
쉬는 날.
파티할 수 있는 날이죠. 밤 늦게까지 노래하고 술을 먹고 파티하고 고고장을 가고 할 수 있는 그날이 십이월 이십사일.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오늘 이 성탄절을 더 기뻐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당시 어떻게 했는가 하면 조용히 예배했어요. 그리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파티할 때 우리는 뭐 했어요? 우리 집집마다 다니면서 새벽송이라는 걸 했어요. 그래서 예수 믿는 집을 해가지고 성도들이 다니면서 가가지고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찬송하면은 오늘 문을 열고 과자를 준비해서 줬어요. 왜냐하면 당시에 배가 고팠거든요. 그래서 오늘 산타크로스처럼 과자를 받으면 그 과자 보따리를 가지고 와가지고 오늘 이 밤에 와가지고 새벽에 와가지고 그걸 포장하고 성탄절 때에 우리 초코파이를 나눠줬어요. 먹는 것을 나눠줬어요. 근데 당시에 배가 고파가지고요, 오늘 먹을 것이 없었던 그때는 오늘 이 교회에 아이들이 너무 많이 왔어요. 성탄절에. 그때 뭐 받으러 왔어요?
빵 받고 빵 받고
빵 받으러, 초코파이 받으러, 오늘 바로 선물 받으러. 선물이 없었어요, 당시에. 그래서 오늘 교회 오면은 먹을 게 있었고 교회 오면은 선물이 있었기 때문에 당시에는 교회에 많이 왔던 거예요. 오늘 그것이 우리나라의 성탄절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성탄절이 너무 풍족해서 오늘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성탄절이 많이 퇴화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성탄절날 기뻐해야 되는 것이에요. 함께 해야 되는 것이에요. 오늘 예수님의 그 기쁨과 소망을 가지고 오늘 주의 영광을 나타날 때 우리가 찬송하는 오늘 그 성탄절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성탄절에 찬송해야 될 이유는 무엇이냐? 따라서 하죠. 기쁨의 기쁨의 좋은 소식이 미쳤기 때문.
기쁨에 기쁨에 좋은 소식이
오늘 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기쁨에 전하노라.
아멘. 천사가 이야기합니다. 기쁨의 좋은 소식을 오늘 바로 이 좋은 소식이 너희에게 미치고 임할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기쁨의 좋은 소식은 무엇입니까? 구원의 소식인 거죠. 오늘 바로 복음이라는 말은 영어로 가스펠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가스펠은 오늘 영어로서는 good이라는 말과 스펠, 철자라는 것이 조, 합쳐진 말이에요. 그래서 좋은 소식이라고 할 때에 이게 가스펠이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바로 한문으로는 오늘 이 복음은 복된 소식이 되어지는 것이죠.
오늘 그런데 이 복음의 복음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는 것이 우리들에게는 기쁨이 되어지는 것은 오늘 예수를 믿을 때 무엇이 되어집니까? 구원을 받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들의 모든 죄가 과거와 현재, 미래 모든 죄가 사함을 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법적으로 의인이라고 칭의를 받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의 인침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성육신하여서 이 땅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것이 여러분들에게 구원의 영향이 미치기 때문이에요. 믿는 자에게. 그래서 우리들에게는 이게 무슨 소식이라고요? 좋은 소식이에요. 좋은 소식. 여러분, 이 좋은 소식이 우리들에게 들려줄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에요? 찬송하는 거예요. 찬송하는 거예요. 오늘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 가운데 우리가 무엇하는 거예요? 찬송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오면은 제일 먼저 여러분 뭐 합니까? 찬송하잖아요. 찬송. 우리 최 목사님과 우리 공동체가 함께 예배 가운데에 우리를 찬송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바로 그 좋으신 주님이 이곳에 임재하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 앞에서 찬송하는 것이에요. 오늘 기쁨의 좋은 소식을 찬송하는 오늘 그러한 믿음의 종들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죠. 대구에서 키다리 아저씨가 있습니다. 육십 대 남성인데 익명으로 오늘 팔 년째 오늘 대구에 있는 오늘 바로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 성금을 냅니다. 근데 올해는 얼마를 성금을 냈는가 하면 이천삼백만 원을 냈어요. 그리고 이천삼백만 원이 적어요, 커요? 큰 돈이잖아요. 그런데 이것을 오늘 전달을 하면서 이분이 올해는 조금만, 아, 조금밖에 못 드려서 미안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이천삼백만 원이 얼마나 큰데요. 근데 이분이 한 해 동안에 매일같이 얼, 한 해마다 얼마를 했는가 하면 일억 이천사백만 원, 일억 이천삼백만 원, 이런 식으로 오늘 이렇게 해서 성금을 계속해서 기탁을 했어요. 그런데 올해는 오늘 자신의 이름으로는 이천삼백만 원을 하지만 일억 원을 먼저 가족의 이름으로 일억 원을 먼저 기부를 한 거예요. 그리고 이천삼백만 원은 자신의 이름으로 했습니다. 팔 년 동안을 하는데요. 이분은 이 그 십구 세에 부모님을 여의고 혼자 가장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가장으로 사는 것이 얼마나 어렵고 힘들었는지 자수성가를 한 그때에 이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돕겠다고 해가지고 하는데 한 달에 이 성금을 드리기 위해서 적금을 넣습니다. 얼마를 적금을 하는지 아세요? 한 달에 천만 원을 적금을 하는 거예요. 그 천만 원을 오늘 꼬박꼬박 한 달마다 해서 십이월이 되어지면 오늘 바로 예, 이 돈을 하나님 이 돈을 이렇게 성금을 기탁을 하게 되어 기부를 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또 뭐가 붙어요? 이자가 붙어요. 이자. 그래서 자신이 적금했던 것에 이자까지 해가지고 보통 예, 어, 금리하고 환율이 좀 다르기는 하지만 일억 이천 뒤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붙는 게 그게 무엇인가 하면 이자야, 이자. 이자까지도 그렇게 하는데 팔 년 동안 하는데 오늘 그 사실은 주면서도 이름이 드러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름을 밝히지 말아달라. 그렇게 해서 몇 년 동안요? 바로 예, 팔 년 동안 총 지금까지 누적액이 구억 팔천만 원 정도를 오늘 바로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이분은요, 이 드리기 위하여서 이것을 기부하기 위하여서 자동차도 십 년 정도를 타고 다닐 정도로 구두쇠처럼 해요. 그런데 자기가 쓸 거 안 쓰면서도 이렇게 기부하면서 그분이 한 이야기가 있어요. 아직도 하고 싶고 갖고 싶은 것이 많지만 나눔의 즐거움에 비교할 수 없다. 이게 그 기부하시는 그분의 마음인 것이죠. 자신의 어려움 가운데에서 나눌 수 있는 이 마음. 여러분, 세상에서도 이러한 의인들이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이 나누는 것이 기쁨이 되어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무엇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돈도 없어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무엇이 있어요? 믿음이 있어요. 우리에게는 사랑이 있어요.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사랑과 그 소망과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바로 그 사랑이 갈급해 있는 사람. 여러분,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 때는 보통 누구와 함께 하는 거예요? 가족들과 함께 하잖아요. 우리가 오후에 아울리치 나가는 이유는 무엇인 줄 아세요? 이 성탄절날, 공휴일날, 빨간 날이 되어지는 이 날에 주간보호센터에 나올 수밖에 없는 오늘 그러한 노인분들이 계세요. 오늘 우리는 그래서 오전에는 공동체와 함께, 오후에는 모자이크 이름으로 우리가 작지만 그런 마음들을 모아가지고 그곳에 가는 거예요. 여러분, 시간 내서 함께 하세요. 예, 그분들과 함께 예배하는 거예요. 오늘 가가지고 내가 앞에 순서를 하지 않더라도 오늘 함께 예배하면서 그분들을 위로하는 거예요. 작지만 우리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나가서 그 사랑을, 그 마음을 오늘 나눌 수 있는 우리 공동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이 그러셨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주님이 오늘 바로 나눔의 모든 것을 시작을 이루셨기 때문에 그래요. 나눔의 시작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행복의 시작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우리의 찬송의 이유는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 성탄의 기쁨을 가지고 오늘 바로 공동체와 이웃과 함께하는 우리가 찬송을 드릴 수 있는 오늘 그 이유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함께 나가는 우리 공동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찬송하도록 해요. 우리 찬송할 때에 우리 한번 찬송하고 같이 믿음으로 고백하기를 원합니다.